존 러스킨의 드로잉. 존 러스킨. 물론 가장 손쉽게 그릴 수 있는 것은 구체이다. 아이들이 매일 가지고 노는 가죽으로 만든 흰 공이야말로 흔하지만 바람직한 사물이다. 흰 가죽공의 그러데이션을 마치 석고로 만든 구체처럼 표현해보는 것도 좋다. 이것은 대개 이전의 연습 과정을 거친 학생들에게 적합하며 초보자가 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럽다. 원이나 구체의 윤곽선은 선 중에서 가장 그리기 어렵다. 그러나 이 원을 꼭 완벽하게 그려야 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공을 그리는 목적은 빛과 그림자, 그리고 반사에 따른 그러데이션의 변화와 형태를 표현하기 위해서다. 이것이야말로 구체를 그리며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결과물이다. 왜냐하면 직선이나 평면으로 구성된 입체는 원근법에 의해 투사가 좌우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림자가 없는 구체는 평편한 원에 불과하고 그림자를 더함으로써 견고한 구로 완성된다. 원을 구성하는 선이 사실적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사실은 충격적이다. 따라서 이 같은 문제에 갇혀 고민해서는 안 된다. 구체를 달걀처럼 타원형으로 그린다면 분명 구체를 타원형으로 그린 사람의 잘못이지만 이를 통해 점점 발전하게 될 것이다. 그림자를 어떻게 그라데이션할 것이냐에 몰두하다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는 윤곽선은 어떻게 그릴지도 고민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윤곽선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그림자의 가장자리라는 표현이 정확하다.